앤드티비 강진 뉴스입니다.
강진군은 미세먼지 등 대기오염물질 감축 및 대기환경 개선을 위해 총사업비 23억 5,800만 원을 투입해 2024년 친환경 전기자동차 보급 사업을 시행한다고 12일 밝혔습니다. 군은 올해 전기자동차 총 169대를 상하반기 2회로 나눠 보급할 예정이며, 상반기에 전기승용 50대, 전기화물 35대에 대해 구매할 때 보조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. 지원 대상은 신청일 기준 90일 전부터 연속해 강진군에 주소를 둔 자로 개인, 법인, 기업, 단체, 비영리법인, 공공기관, 중앙행정기관은 제외 등입니다. 지원 보조금은 차종별로 보조금이 다르며 전기 승용차는 1대당 최대 1,430만원, 전기 화물차는 최대 2,056만원까지입니다. 추가 보조금으로 전기차 택시는 국비 250만원을 추가 지원하고 차종에 따라 차상위 이하 계층 및 소상공인 등에 해당되는 경우 국비의 20에서 30% 추가 지원됩니다. 군은 6월 중 전기자동차를 소유함과 동시에 완속충전기가 설치 가능한 부지를 소유한 자에게 완속충전기 설치도 지원하는 사업을 병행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. 앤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.